안녕하십니까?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천안 임마누엘교회 구용걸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CTS 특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혼돈 가운데 있는 이곳에 인생을 위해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세요. 그 말씀을 제가 성경을 대신하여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 말씀, 여러분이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이 말씀을 따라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창조하셨다고요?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성경 66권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인생을 어떻게 내셨는지, 또 성경 말한 이스라엘 역사는 어떻게 진행돼 가는지, 그리고 왜 예수님은 2000년 전에 오셔야만 하는지 CTS 특강을 통해서 함께 이 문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인생을 위해서 깊은 혼돈 가운데 이곳에 빛으로 오세요. 그리고 낮과 밤을 나누시면서 시간의 개념을 하나님께서 만드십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개념이 있기 이전에 계셨던 하나님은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세요. 그러나 시간 후에 또 둘째 날 공간 후에 창조된 인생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요. 둘째 날 하나님께서 expansive, 궁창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공간 위에 인생을 내셔서 인생은 누구나 첫째 날 시간, 둘째 날 공간의 제약을 받고 살도록 돼 있죠. 그렇게 시작된 인생, 그 시작은 흙으로부터 우리 인생이 시작이 됩니다. 이 주제는 성경 66권 안에, 아니 오늘 우리에게 계속되는 싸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디로부터 시작됐는지를 잃어버리는 순간 <clears throat> 인생은 하나님 앞에 교만하게 되고 그 교만함 가운데 또 사단 마귀 역사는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흙을 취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빚으시고 그 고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living being, 생명, 살아있는 영적 존재를 세우세요.
그래놓고 하나님 인생을 위해서 그렇게 피조한 모든 피조물들 위에 만물의 영장으로 세우시더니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그렇게 포지셔닝 시키십니다. 그게 우리 인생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나 영적 전쟁에서 옛, 뱀, 용, 사탄, 마귀, 이 귀신의 존재로 불려지는 이 악한 영이 그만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와 교제에 틈을 타고 들어와서 인생에 무거운 짐을 얹어줘서 그 다음부터 우리 인생은 죄악의 역사를 써가기 시작합니다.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는 권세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가 끊어진 이후에 우리 인생은, 즉 권세자로부터 권세를 잃어버린 인생은 다스려야 할 피조물 앞에 오히려 다스림을 받는 존재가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다스려야 할, 또 생육하고 번성시켜야 할 모든 피조물들 오히려 다스림을 받고, 그래서 소나무에게 빌고 또 바위에게 빌고 또 소를 섬기는 민족이 나오기도 하고 또 코끼리 원숭이를 섬기고 또 그렇게 숭배하는 민족이 죄로부터 그렇게 시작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권세를 상실한 인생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에덴의 그 기쁨과 행복을 상실한 채 죄악의 역사를 써나가기 시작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살던 그 인생이 죄로 인해 쫓겨난 이후에 그 시작의 역사를 보면 아주 기가 막힌 역사가 시작이 돼요. 하나님께서 창조한 인생인데요, 에덴에 쫓겨난 인생은 가인과 아벨이 서로 살인의 비극으로 사람의 나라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하기 이전에 사람의 역사는 살인으로부터 진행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역사가 어둠의 역사, 죄악의 역사, 살인의 역사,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역사가 계속되다가 노아의 시대에 이릅니다. 죄악의 역사가 하나님이 창조한 땅에 죄악이 관영합니다. 바늘끝 하나 세울 만큼 공간이 없이 그렇게 죄악으로 꽉 찬 세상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세상을 창조한 것을 후회하세요. 그리고 노아의 가족을 불러서 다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다시 세울 것을 말씀하십니다. 컴퓨터의 리셋 버튼을 눌러서 그렇게 컴퓨터가 새롭게 부팅되듯 우리 인생은 노아 시대의 첫 번째 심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물로 40주야의 홍수의 심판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가족에게 원래 아담에게 주어졌던 original blessing, 원 축복을 그대로 또 말씀하세요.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리고 보너스 하나를 더 주십니다.
바로 보신탕을 먹어도 된답니다. 즉 그 전에는 플랜트, 씨앗의 열매만 먹고 살았던 인생이었는데 홍수 심판 이후에 먹을 것이 없잖아요. 그때부터 육식이 허용이 됩니다. 그러나 죄악의 역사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죄악의 역사는 계속 역사가 이어져 가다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한참 발달할 때쯤 그들은 그 문명의 이기로 하나님을 대항하는 바벨탑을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점이 선이 되고 그 선이 면이 되어서 그 기하학적인 문명의 이기로 탑을 쌓아가며 하나님 앞에 대항하고자 합니다. 흩어짐을 면하며 하나님 앞에 대항하려는 그들의 문명은 결국 또 두 번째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언어를 흩으시자 나라와 민족이 나누어져. 나라와 민족이 나눠진 이후 그들의 문화적 정서는 하나님 앞에 대항하는, 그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 문화는 여전히 계속 이어져 갈 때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아브라함이 되기 전 아브라함을 찾아갑니다. 아브라함의 문화적 정서적 특징은 그래요. 바벨탑 사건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대항하려는 죄악의 마음을 여전히 갖고 있었을 때예요. 아브라함의 아버지는 우상을 숭배하기 위해서 필요한 집기들을 만드는 사람이었고 그의 자손이었던 아브라함의 문화적 정서적 배경은 어떠했으리라 우리가 대략 짐작이 가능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신 하나님, 하나님은 끊임없이 인생, 죄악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가세요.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네가 알고 있는 복의 개념을 한번 정의하고 설명해봐라. 복이요? 아버지가 쳐놓은 울타리 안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이 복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알고 있는 복의 개념은, 지금 네가 보고 있는 복은 그 현상은 허상이다. 내가 실상을 보여주마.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대략 믿음의 동사를 사용할 때 영어로 believe라는 동사를 대략 그렇게 개념 이해하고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께 주시는 믿음은 believe라는 동사보다는 테이크의 개념으로 우리에게 옵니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죠. 보는 것이 아니고, 즉 내가 주체가 돼서 보는 것이 아니고 보여지는 것, 내가 듣는 것이 아니고 들려지는 것, 내가 깨닫는 것이 아니고 깨달아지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선제적 은총에 의해서 찾아오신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내가 주체가 돼서 하나님 앞에 드릴 믿음은 뭐냐? 그 다음 단계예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님. 즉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우리가 행위적인 믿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자. 뭐 상대적 비교가 돼야 현재 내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그것이 귀하고 큰 것이라는 사실을 봤다면 아브라함이 기꺼이 자기가 잡고 있는 것을 내려놨을 텐데, 아브라함은 현상으로 볼 수 없는, 즉 믿음의 눈으로만 볼 수 있는, 즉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현재 아버지 집에서 잡고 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조카 롯과 동반해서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어디를 가든지 복을 받기 시작해요. 조카 롯과의 삶 속에서 어디를 가든지 살림살이가 그렇게 늘어나면서 어느 날 살림살이가 늘어나니까 아무래도 식솔들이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조카 롯과 이제 살림을 나누어 갖게 됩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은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인생에 복을 더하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고 기꺼이 모든 조건을 먼저 선택하도록 해요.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여러분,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의 마음이 이런 아브라함의 마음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가운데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세요. 요한복음 10장 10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온 것은 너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어떻게 얻게 하심이라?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서 내 인생의 역사를 자꾸 쓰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생명과 풍성한 삶을 계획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사실을 믿은 거예요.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의 소알 땅을 먼저 얼른 선택해요. 아직 조카 롯은 믿음의 눈을 뜨지 못하고 보여지는 현상에 급급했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동서남북을 둘러봐라. 어디를 둘러봐도 척박한 땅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그 후손의 기업이 영원히 아니라는 축복의 메시지를 아브라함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사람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느 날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한 축복의 말씀을 받아요. 내가 네 후손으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네 후손으로 너를 축복할 것이다. 아브라함이 깜짝 놀라요. 왜냐하면 자기는 이미 99세에 고개 숙인 남자가 되었고 그 아내 사라는 이미 여자로서의 기능을 상실한 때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인생을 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이었기에 아브라함은 그 말씀 안에서 100세의 아들 이삭을 얻게 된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부터 아브라함의 믿음은 점점 더 커져요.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달아보시고 재어보시고 세어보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복의 근원으로 삼기 위해서 테스트를 합니다. 아브라함에 있어서 제일 인생의 기쁨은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과의 삶이었어요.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 속에서 우선시 될까 봐 하나님이 그걸 체킹하시고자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아브라함에 있어 이삭은 아마 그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기쁨이 아니었을까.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제1의 기쁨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야 할 때 아브라함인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 없었을까? 아브라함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자였는데 그렇게 어렵게 99세의 사인을 받고 100세에 얻은 아들을 바친다는 사실에 왜 고민이 없었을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고민 이전에 인생을 내시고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기꺼이 세상의 가장 큰 기쁨이었던 이삭을 하나님께 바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드라마 좋아하시죠? 요즘 드라마 가운데 뭐가 제일 그렇게 재밌죠? 요즘 얼마 전에 끝난 내 딸 서영이가 그렇게 재미있다고 그래요. 제 집사람도 아주 드라마에 푹 빠져가지고 설거지할 생각을 안 해요. 내 딸 서영이를 그렇게 재미있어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 재밌냐 그랬더니 아, 방해하지 말아요. 그래서 아니 그래도 할 일은 해야 하잖아. 그랬더니 아니라고, 지금 서영이를 전도하려고 한다고. <laughs> 드라마 속에 들어가서 서영이를 전도하겠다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 드라마가 왜 이렇게 재밌는가 했더니 드라마의 전개 방식이 다음 주에 진행될 드라마를 예측을 할 수 없을 만큼 반전의 반전의 역사가 계속 드라마 가운데 진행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드라마가 그렇게 재미있대요. 여러분, 배우는 대본에 의해서 연출 감독에 의해서 연기를 할 뿐 그 드라마의 진행은 시나리오 작가에 의해서 드라마가 진행되는데, 여러분, 오늘 분명히 주인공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는데 느닷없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 주인공이 다시 사는 이 드라마, 그 시나리오에 지금 대본을 누가 쓰고 있다고요? 작가가 쓰고 있듯이, 여러분, 내 인생의 역사를 자꾸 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내 인생을 그렇게 드라마화해서, 아니 무대 위에 내 인생을 올려서 내 인생을 그렇게 시나리오를 써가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라면, 오늘 우리가 도저히 상상하고 또 그렇게 극복해 나갈 수 없었던 문제라 할지라도 역사를 자꾸 쓰신 하나님께서 인생을 자꾸 쓰시면 내일의 우리의 인생이, 아니 다음 달에 우리 인생이, 아니 겨울이 지나서 새봄이 돌아오는 우리 인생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을 창조할 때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인생을 창조하세요. 이 사실이 사실은 과학의 발전이 있기 이전까지는 이 말씀이 잘 믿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창세기 1장 1절이 믿어지면 모든 말씀이 전부 다 믿어지고, 창세기 1장 1절이 믿어지지 않으면 그 말씀이 믿어지기까지의 이 과정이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물질을 이루고 있는 최소 단위를 우리가 최근에 양자라 그래요. 근데 그동안 우리가 여러 실험을 통해서 생물은 사람의 말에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이 이미 여러 과학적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꽃을 축복하고 긍정의 언어로 대하면 꽃이 아름다운 향기를 내고 또 그렇게 아주 진홍색의 아름다운 꽃으로 그렇게 꽃이 잘 아름답게 피어갑니다. 근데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그렇게 꽃에 대하면 향기도 없고 꽃도 색깔도 아름답지 않고 금방 떨어지고만. 얼음을 올려봤어요. 근데 긍정의 언어를 사용한 그 얼음은 결정체가 아주 정확하고 아름답습니다. 근데 부정적인 언어를 가지고 대한 얼음의 결정체는 일그러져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생물의 사람 말에 생물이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았는데 무생물까지도 모든 물체를 이룬 최소 단위의 이 양자가 사람 말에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이 부옇게나마 이제 믿어지는 세대에 우리가 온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사실이 여러분 믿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시작된 인생이었다고요. 그렇게 아무것도 없었던 곳에 하나님이 빛을 오셔서 낮과 밤을 나누시고 또 둘째 날 expansive 궁창을 만드셔서 시간과 공간의 개념으로 그렇게 인생을 내셨던 하나님.
그 인생의 처음이요 또 그 인생의 마지막까지 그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교제가 바로 섰던 인생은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만물의 영장의 권세가 있었지만, 그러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가 흐트러진 인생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아무런 쓰임을 받지 못하는 본질로 다시 돌아가는, 즉 흙으로 돌아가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죄악으로 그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그렇게 쓰러져가는 인생 가운데 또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분은 독생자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의 문제가 됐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에 막힌 담으로 존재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해 놓고 하나님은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 속에 서 있는 인생 앞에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세요. 성령이 임하시면 무엇을 받고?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로 복음의 증인되는 사명이, 즉 만물의 영장이 되어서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창조사역에 쓰임받았던 권세처럼 그렇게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에 막힌 담을 헐고 하나님과 관계와 교제가 바로 섰던 인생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사역, 구원사역에 우리를 부르시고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은 사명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사명을 찾으면 인생의 방황은 끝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는지, 왜 세우셨는지, 그리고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깨닫지 못해서 인생의 방황이 계속되는데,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을 만난 인생이 된 것을 감사하시고 이제 사명을 찾아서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되는 역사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불러 세워서 복의 근원으로 믿음의 조상으로 삼고 그렇게 얼마나 큰 축복이었던지 하늘의 별이 셀 수 없지요. 바다의 모래를 우리가 어떻게 셀 수 있겠습니까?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아브라함에게 주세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했던 역사는 가시적으로 드러나진 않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써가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을 통해서, 야곱을 통해서, 그 후손 12아들 가운데 요셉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약속했던 역사가 계속 진행되어 가는데, 어느 날 아브라함의 12아들 가운데 11번째 아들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 찾아오심은 역사를 써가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의 약속을 준행해 나가시는 가운데 찾아오심이었습니다. 엄청난 꿈을 요셉에게 주세요. 해와 달과 11별, 즉 아버지와 엄마와 자기 형제들을 상징하는 해와 달과 11별, 그리고 11별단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꾼다 말이에요. 이 엄청난 꿈이에요. 우리는 그 꿈의 결과를 알아요. 꿈의 결과는 요셉이 애굽으로 돌아가서 국무총리가 된다는 사실, 우리는 성경의 사실을 이미 알고 있죠. 근데 그 과정을 생각해보면 얼마나 드라마틱한지. 하나님께서 꿈을 꾸게 한 이 요셉에게 엄청난 시련으로 찾아오세요. 아니, 어마어마한 꿈을 허락하셨고 큰 비전을 주셨으면 그 앞길이 시온의 대로가 환하게 열려야 되는데 꿈을 꾼 이후의 요셉의 삶은 어찌 보면 저주받은 자의 삶인 것처럼 형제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미디안 상인한테 노예로 팔려가는 신세로 전락하고 맙니다. 여기서 우리 신앙의 문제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너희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생명과 풍성함인데 삶을 살다 보면 그렇지 않더란 말이에요. 요셉처럼 형제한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 강간 누명을 뒤집어 쓰기도 하고 이유 없이 십수년간 책고에 매인 채 음식을 핥아먹을 수밖에 없는 저주의 삶을 살게 되더라 말이죠. 여기 신앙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여러분, 지혜로운 농부는 봄에 씨앗을 땅에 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씨앗을 뿌려야 가을에 풍성한 결실을 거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농사를 처음 그렇게 시작하는 농부는 얼마나 조바심이 날까? 그렇게 아꼈던 이 씨앗을 땅속에 심었을 때 나지 않으면 어떨까? 어떻게 할까? 전전긍긍하겠죠. 그러나 여러 번 농사의 경험을 알고 있는 농부는 지체 없이 봄이 되면 씨앗을 뿌립니다. 생명의 씨앗이 뿌려져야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기 때문입니다. 봄에 뿌린 씨앗은 우리가 기대하듯 가을이 되면 아주 풍성한 열매를 거둬요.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가을이 오기 전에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이 있는데 그 계절은 고난의 무더운 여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오셔서 엄청난 축복의 꿈을 꾸게 하세요. 해와 달과 11별과 11별단이 자기를 향해 절하는 꿈이죠. 그러나 그 꿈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즉 풍성한 결실을 거두는 가을이 오기 이전에 반드시 거쳐야 할 고난의 여름이 있다는 사실을 요셉은 역사를 써가시는 하나님 안에서 그는 믿음으로 그것을 받게 됩니다.
형제한테 배신을 당해보지 않았으면요, 배신에 대해서 우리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너무나 큰 아픔이죠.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아픔이에요. 그러나 요셉은 한 번도 형제한테 배신당하고 그 아픔을 원망과 불평 속에서 이야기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역사를 써가신 하나님께서 그 자기 인생 가운데 필요한 과정으로 오늘 형제의 배신이 축복의 과정으로 자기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은 것이죠. 여러분, 한 실험실에서 2만 번의 실험 끝에 신약을 개발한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요, 19,999번의 실패를 그들은 결코 실패로 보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성공을 위한 과정으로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그 인생을 자꾸 쓰시는, 내 인생의 역사를 자꾸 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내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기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분이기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해 가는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내신 하나님, 그 인생 가운데 그 인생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그 인생의 주인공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셉을 세우시더니 아브라함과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요셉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준행해 가기 시작합니다. 형제한테 배신을 당한 이후에 요셉의 삶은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과 같습니다. 이유 없는 고통이 계속 이어져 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끝내는 애굽의 총리가 돼서 그렇게 리더십을 가지고 일해야만 하는 과정에 필요한 축복이었다는 사실에 요셉은 나중에 하나님 앞에 그 고백을 찬송으로 돌립니다. 오늘 그래서 환경과 조건에 맨 우리가 도저히 이룰 수 없다 그래서 포기하고 절망하고 또 그렇게 좌절했던 우리 인생의 역사를 하나님이 자꾸 쓰시기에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온 여러분들이 새로운 역사를 기대하면서 오늘 승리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